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목요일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말씀이 우리와 함께, 우리가 말씀과 함께. 오늘 묵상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삼십 절에서 십 장 사 절입니다. 바울의 소원, 나의 소원. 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마음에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도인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가 남자이든 여자이든 청년이든 노인이든 학생이든 노동자이든 부하든 가난하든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어디에 살든 마음에 원하는 바가 있고 자신이 믿는 하나님께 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바울도 마음에 원하는 바가 있었고 하나님께 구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바울의 원함과 바람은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전부였습니다. 어쩌면 바울이라고 인간적으로 현실적으로 그 마음에 원하는 바가 없었을까? 하나님께 구하는 바가 없었을까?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사는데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바울도 우리도 사는 동안에는 늘 마음의 원함과 하나님께 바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다메섹 가는 길에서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바울에게 그 모든 것은 부차적인 것이 되었고 바울의 간절한 원함과 바람은 오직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되었습니다. 특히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음 너머 하나님의 영원한 세계가 있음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크게 진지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구원보다 세상적인 요구와 필요가 우선적이고 절대적입니다. 신앙도 세상적인 것에 갇혀 있고 소망도 세상적인 것에 가두고 있습니다. 교회와 세상, 신자와 불신자의 경계가 없어지고 구원에 대한 간절한 기대와 소망과 기다림은 없고 즐거운 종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보았습니다. 구원의 세계와 현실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전까지 자기가 믿고 확신하던 율법의 의로서가 아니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구원에 비로소 눈을 떴습니다. 구원을 위해 자신이 신봉하던 율법적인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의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자신의 남은 인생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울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현재와 영원 사이에서 긴장과 갈등 속에서 삽니다. 보이는 현실과 보이지 않는 영원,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천국, 살아야 하는 몸과 언젠가 죽어 재가 될 몸, 소멸할 몸과 새로 입을 부활의 몸, 그리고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 사람이 당면하고 있는 내일과 모레의 현실입니다. 피할 수 없는 사람의 엄연한 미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표면적인 율법적인 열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영적이며 인격적인 관계의 지식이 구원에 이르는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 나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가족 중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해 외인인 자가 있거나 친구 중에 이웃 중에 지인 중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자가 있다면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지식을 가진 자의 선함이며 부르신 사명입니다. 오늘도 묵상의 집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병으로 아픈 당신에게 주님의 치유가 임하기를 가족의 마음으로 묵상의 집이 기도합니다. 전국 복음 위에 손 내미는 당신에게 오늘도 오병이어 이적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